안녕, 네가 바로 그 유명한 여행자구나.
이봐, 나도 있거든. 내가 바로 그 유명한 페이몬이야. <laughs>
그게 요새 천사의 목 술집에서 바텐더 체험 주간 행사를 열고 있거든. 너라면 관심 있을 것 같아서. 쉽게 말해서 직접 칵테일을 만드는 거야. 다른 걸 만들어도 되고 재료도 마음껏 쓸 수 있어. 낭비만 안 한다면 완성품도 무제한으로 마실 수 있지.
무한으로?
손님들 반응이 좋으면 보수도 꽤 짭짤할 거야.
우와, 보수까지! 우리도 하자. 응? 응?
체험 주간이라곤 해도 출근이 엄격하진 않아서 지금 바로 결정 안 해도 되니까 일단 시험 삼아서 한번 해봐. 어때? 해볼래? 완전 환영이야. 들어가 봐. 찰스 씨가 기본적인 제조법을 가르쳐 주실 거야.
오, 낯익은 얼굴이 왔군. 오늘은 뭘 마실 건가?
헤이, 찰스 씨, 우리 바텐더 하러 왔어.
바텐더? 하, 루카가 데려온 건가? 그 녀석은 운이 좋단 말이지. 널 못 믿는 건 아니지만 칵테일 제조는 기술이 필요한 일이라 만만하게 봤다간 큰 코 다칠 수 있어. 원료의 배합 비율, 섞는 방법, 전부 퀄리티에 영향을 미치지.
괜찮아. 얘가 만든 요리 엄청 맛있거든. 다 먹는 거니까 원리는 비슷할 거야.
그래, 그리고 또 하나. 저번 행사 때 견습생 하나가 독한 술 세 가지를 마음대로 섞었다가 그걸 마신 손님이 한 방에 쓰러진 일이 있었어. 그 이후로 신입한텐 알코올이 들어간 재료는 안 줘. 그 점은 이해해줬으면 좋겠군. 좋아, 내 얘긴 끝났어. 기술과 노하우는 실제 제조 과정에서 가르쳐주지.
아, 습득하는 속도가 빠르네. 맛도 좋고.
응, 나도 맛있는 것 같아. <laughs>
방금은 시뮬레이션이었어. 실제 상황에선 손님들이 더 구체적인 주문을 하실 거야. 더 진하게, 시큼하게, 이런 식으로. 그럼 그 맛의 보조 재료를 더 넣으면 돼.
아, 난 카라멜 솔방울 한 잔 부탁해. 달달하게 제일 큰 사이즈로.
대충 이런 식이야. 하지만 뛰어난 바텐더는 칵테일 제조 스킬뿐만 아니라 손님과 대화하는 스킬도 필요하지. 좋아. 그럼 이 카운터 자리는 너희한테 맡길게. 문제가 있거나 필요한 게 생기면 언제든 찾아와.
휴, 드디어 다 배웠다. 어, 잠깐, 내 카라멜 솔방울은?